소개할 룸은 소이 일레븐 수쿰빗 호텔의 executive room입니다. Executive room 사이즈는 삼십육 square meter입니다. 자, 이백구 호이고요. 자, 룸 복도의 모습입니다. 자, 문 열고 들어가면 앞쪽은 타일입니다. 그리고 침대 주변은 카페트입니다. 자, 왼쪽에는 옷장이고요. 예, 우측에는 욕실입니다. 욕실이 매우 잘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예, 커피와 차 세트, 전자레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바가 있고요. 트렁크 하나 정도 넣을 수 있는 예, 받침대가 있고 세탁물 통이 있습니다. 자, 티비가 있고요. 책상이 있습니다. 의자가 있죠. 자, 침대 보겠습니다. 이 침대 주변은 오 성급 스위트룸 부럽지 않은 환경입니다. 예, 룸만 보면은 오 성급 호텔 룸보다 더 낫습니다. 자, 침대가 있고요. King size bed입니다. 가운데 자녀 두 명 정도 재울 수 있죠. 예, 여기도 누군가 한 명 자도 될 만한 길이와 폭입니다. 자, 침대 머리맡 쪽에는 간접 조명이 있고요. 좌우에는 천장에서 길게 내린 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plug-in 소켓이 양쪽에 있죠. 예, 그리고 협탁이 좌우에 있습니다. 자, plug-in 소켓이 세 개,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서 충전하기가 매우 좋습니다. 자, 침대에서 앞을 보면 티비가 있고요. 우측에 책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창가가 있죠. 자, 침대에서 욕실을, 욕실에서 침실을 볼 수 있는데요. 원치 않으면 블라인드 내리시면 됩니다. 자, 책상이고요. 자, 그래서 컴퓨터 작업할 수 있죠. plug-in 소켓, 유에스비 포트 다 잘 갖추고 있습니다. 자, 생수가 여기 두 병이 있는데 여기 또 두 병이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 포트, 커피잔, 글라스잔 각각 있고요. 커피와 차 세트가 있습니다. 자, 전자레인지가 있어서 데워 먹기 좋죠. 그리고 미니바가 있습니다. 자, 미니바는 현재 비어 있는데 인근에 세븐일레븐이 있죠. 자, 열면은, 어, 이와 같이 옷걸이가 있고요. 목욕 가운이 있습니다. 자, 밑에 다리미, 다림질판이 있고요. 자, 안전금고, 헤어드라이기, 그리고 laundry bag이 있습니다.
자, executive room 욕실이 매력적이죠. 큽니다. 오 성급 룸과 비교해서 전혀 떨어지지 않는 욕실 환경인데요. 자, 우측 보면 거울이 있고 밑에 세면대가 있는데 세면대가 두 개입니다. 자, 역시 executive room 등급이 높으니까 이와 같이 세면대가 두 개입니다. 자, 치약 칫솔 다 제공하고요. 자, 뒤에는 이와 같이 욕조가 있습니다. 욕조도 고급스럽고요. 자, 그리고 샤워부스입니다. 자, 샤워부스. 위에 레인 샤워기는 없고요. 그리고 노약자들 허리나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 앉아서 샤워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 다 제공합니다. 자, 변기고요. 수건 충분하죠. 전체적으로 욕실은, 어, 크고 고급스럽습니다. 자, 나가서 보면, 자, view를 보겠는데요. view는 별로죠. 자, 이게 수쿰빗소이 십일은 주변이 주택가이기 때문에 그다지 기대할 것은 없습니다. 이웃 주택들, 타운하우스 룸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주변에 유흥 요소가 없기 때문에 조용한 호텔 생활을 즐길 수 있죠. 자, executive room인데요. 룸이 넓습니다. 룸만 보면 오 성급 디럭스 룸보다 더 낫습니다. 아주 실용적인 룸이라고 볼 수 있죠. 전자레인지도 있고 해가지고 편합니다. 자, 청소 상태 무난합니다.